자, 저작인격권도 일반적인 의미에서 인격권하고 뭐 비교해 보면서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일단 저작권이라고 하는 거는 이게 유명한 말이거든요. 저작권은 권리의 다발이다. 이런 이제 명제가 있어요. 저작권은 뭐 아이디어와 표현은 다르다. 뭐 이런 거랑 비슷한 걸로 이런 저작권은 권리의 다발이라는 말이 있는데, 이게 무슨 얘기냐면 저작권이란 거는 하나의 권리가 딱 있어서 요거 하나로 구성되는 게 아니라 저작권이라고 부르지만 저작권에는 여러 가지 권리들이 이렇게 있다는 거예요. 이 권리들을 다 합쳐서 이런 거를 저작권이라고 부른다는 거죠. 그래서 권리의 다발이라고 부르는 겁니다. 다수 권리의 집합체다. 그래서 그냥 일반적으로 생각해도 저작권이라는 그 권리 속에, 저작권이라는 권리 속에 저작인격권도 있고, 지금 우리가 배우는, 그다음에 저작재산권은 또 더 여러 가지가 있어요. 뭐 복제권이 있고, 뭐 배포권이 있고, 그런 여러 가지 전송권이 있고, 이런 여러 가지 권리들을 합쳐서 그걸 저작권이라고 부른다는 거예요. 저작권이라는 특별한 다른 권리가 한마디로 할 수 있는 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권리들, 저작자에게 인정되는 여러 권리들을 합쳐서 저작권이라고 부른다. 그래서 권리의 다발이다. 이런 말은 이제 좀 기억을 해 두실 필요가 있어요. 저작권의 개념을 잡는 데 있어서. 자, 저작인격권에 대해서 이번에 한번 알아보죠. 저작자가 저작물에 대한 인격적 이익을 보호하기 위한 권리다. 뭐 말 자체는 어려운데, 그러니까 저작물에 대한 권리긴 해요. 인격권이라는 건 그냥 자기 자신에 대해서 가지는 권리잖아요. 그냥 저작 인격권이 아니라 그냥 인격권, 그 뭐 헌법상 인정되는 또는 뭐 그런 권리는 인격권이라. 그래서 뭐 누가 명예훼손하고 하면 내 인격권이 침해됐다 이렇게 되잖아요. 그런 경우에도 인격권인데, 그런 거랑 비슷한 의미로 저작물에 대해서 인정하는 것이 저작인격권이라는 거예요. 그래서 저작자가 내가 이걸 만들었는데 내가 만든 저작물을 다른 사람이 내 이름을 안 쓰고 마치 자기 저작물인 것처럼 사용했다든가, 아니면 내 허락도 없이 내 저작물을 마음대로 바꿨다든가, 뭐 이러면은 그거는 재산적인 권리의 침해도 될 수 있겠지만, 그거하고 별도로 나의 어떤 저작물에 대한 권리, 기본적인 인격적인 권리를 침해한 게 됐다라는 거죠. 그런 걸 재산적인 권리하고 나누어서 저작인격권이라고 부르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저작인격권은 크게 봐서 이 세 가지로 분류를 합니다. 분류라기보다 이제 이 권리들을 합쳐서 저작인격권에 이런 내용이 들어있다라고 하는 거죠. 뭐 이거 말고 다른 것도 인정될 수 있었는데, 일반적으로 인정되는 게 공표권하고 성명표시권, 그 다음에 동일성 유지권. 그냥 일반적인 내용으로 생각할 수 있겠죠. 그래서 이걸 하나하나 좀 살펴보면서 저작인격권의 내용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저작인격권의 내용, 아까 지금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공표권, 성명표시권, 동일성 유지권 요 정도로 나눠볼 수가 있는데, 이게 뭐 사실은 재산상의 권리는 아니기 때문에 조금 달리 좀 중요하지 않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기본적인 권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저작자가 내가 이게 재산상의 권리는 없는 창작물, 제가 만든 뭐 제가 시를 하나 썼다든가 아니면 제가 그냥 그림을 하나 그렸다든가 했을 때 이게 재산적으로는 가치가 없을 수는 있지만 저의 인격적인 권리는 거기에 담겨 있는 거죠. 재산적인 가치하고 상관없이. 그런 의미로 생각하시면 아주 어떻게 보면 재산적 권리보다도 더 근본적인 권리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.